이번 화재 사건의 희생자들은 대부분 유독가스에 질식돼 숨졌습니다. 유독가스를 내뿜는 장식재도 문제고 실내 폐쇄적인 구조도 문제였습니다. 다른 유흥업소들도 사정은 비슷합니다. 성장경 기자입니다.
서울 신촌에 있는 한 노래방입니다. 동굴 같은 분위기를 낸다 해서 한창 인기를 끌고 있는 장식재 우레탄 폼을 계단에서부터 사용했습니다. 이번에 사고가 난 호프집 계단에 쓰여진 것과 같은 재료입니다. 노래방 내부, 문과 벽면, 방 내부도 온통 우레탄 폼으로 장식돼 있습니다.
뭐 일일이 뭐 제가 다 아나요 그거. 뭐 제가 그 그런 전문가도 아니고.
이제 뭐 섞었다고 그러더라 이거죠. 우레탄 폼은 일단 탈 경우 일산화탄소와 시안화탄소 등 인체에 치명적인 유독가스를 뿜어냅니다.
이 화상은 심하게 입지 않았는데 다 그 흡입 화상으로 인해서 아마 질식사한 것 같습니다.
건물 바깥에서 보면 비상시 탈출구 역할을 해줄 창문이 내부 장식으로 막혀 있어 열 수도 없게 돼 있습니다. 아예 커다란 간판이 가로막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. 미로 같은 내부 구조도 문제입니다. 한 술집 내부입니다. 비상구 표시가 있어 따라가 봤지만 문은 자물쇠로 굳게 닫혀 있습니다. 다른 맥주집, 비좁은 계단을 따라 화장실에 있다는 비상구를 찾아가 봤지만 손잡이조차 없습니다. 한 술집은 단속을 피하기 위해 의자 뒤에 밀실을 만들어 놨습니다. 불이 날 경우 꼼짝없이 갇힐 수밖에 없습니다. 소방당국의 안전점검은 부조리 근절이라는 명목으로 일 년에 한 번 이상 실시할 수 없게 규정돼 있습니다. 결국 업주들의 자율점검에 맡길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.
이제 업주 자신들이 소방시설 관리, 그다음에 종사자들에 대한 소방교육, 그다음에 소화기 그 비치 이런 문제를 스스로 스스로 이제는 좀 갖춰가지고.
점검과 단속이 멀리 있는 사이 이들 업소를 찾은 손님들의 안전은 뒷전으로 밀려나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성장경입니다.